추석 되면 이런 말 잘하죠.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추석 명절이 풍요로운 계절이기에 그러는 것이죠. 오곡백과가 다 익어가고 일찍 또 계절 따라서 벼농사도 추수는 안 해도 조금 베어다가 쪄가지고 이렇게 밥을 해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구원받은 자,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들은 물욕에서 해방을 받기 때문에 항상 명절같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그런 풍요로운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명절 중에서 가장 큰 명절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여러 번 언급을 하셨는데 요한복음 6장 4절 말씀에 증거되기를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 유월절은 유대인의 명절, 이스라엘 민족의 명절이었습니다. 그 유월절에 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아주 상세하게 어떻게 지켜라 하는 그런 방법에까지, 그리고 유월절을 통해서 무엇을 얻는 것인가 하는 그런 축복까지 1절에서 14절, 짧지 않는 말씀입니다만은 그래도 짧은 말씀인데 그 속에 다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36년 만에 일본의 압박에서 해방을 받아 8월 15일을 광복절이라 하고 국경일을 삼아 지킵니다. 하루 쉬죠. 달력에 빨간 글자, 굉장히 좋아하는 글자죠. 색깔이죠. 근데 이스라엘 민족들은 36년이 아니고 10배 되는 360년이 아니고 430년 만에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을 받습니다. 민족이 해방을 받아. 그래서 한 200만에 되는 이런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받아서 나오게 되죠. 가나안 땅으로 진군하게 되죠.
얼마나 기쁜 날인지 오늘 본문의 1절부터 증거되는 게 이 달로 달의 시작, 달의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그 달이 그때 해방받아 나온 달이 뭐 8월 달이었는지 9월 달이었는지 3월 달이었는지 몇 월 달인지 기록은 없는데 그냥 1월 달로 삼아라, 정월로 삼아라. 그래서 유태력 종교력이 생깁니다. 우리 양력하고 다른 그런 종교력이 생긴 거예요. 얼마나 기쁜 날이에요. 새로 시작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달 열흘 때에 10일에 흠없는 양의 수컷 양을 잡아서, 양이나 염소 중에 잡아서 잘 보관해 두었다가 14일 날 해질 때에 그 양을 잡습니다. 잡아서 이제 집에서 그 양 고기를 먹는데 혹시 독신주의자들 혼자 있잖아요. 그럼 양 한 마리 다 못 먹잖아요. 또 어떤 집안은 한 30명, 40명, 50명 된다고 만약 가정을 해본다면 양 한 마리 가지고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인수대로 옆집하고 같이 바란스를 맞춰서 같이 초대해서 한 집에서 뭐 이렇게 해서 양을 잡아서 먹는데, 먼저 양피를 인방과 설주에 머리 달똥말똥한 곳이 인방이죠. 그리고 양쪽에 설주입니다. 인방과 설주에 바르고 그 양고기를 먹되 그냥 먹지 말고 삶아서도 먹지 말고 날로 먹지 말고 불에 구워 먹어라. 그리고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서 먹되 그것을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런 이제 내용들을 이제 쭉 일러 주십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먹고 있으면은 이제 하나님의 이 사자가 이제 애굽 전역을 휙 한 바퀴를 도는데, 이때가 애굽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그 해방을 시켜주지 않고 모세가 와서 재앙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재앙을 베푸는데 무려 9가지 재앙을 베풀었어요. 어마어마한 재앙을 베풀었어요. 물이 피가 되고 뭐 별의별 재앙을 베푸는데, 그때마다 재앙을 받을 때는 이 애굽 왕 바로가 두 손 들고 항복을 했다가 재앙이 끝나면은 또 마음이 돌아서 버리고, 이 9가지 재앙을 그렇게 거치면서 하나님께서 마지막 피니시 블로우로 10번째 재앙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지금 지시하신 거예요.
10번째 재앙. 뭐냐 내용이? 애굽 나라 전역에 장자들이 죽는 재앙입니다. 큰아들이 무조건 죽는 거예요, 그 밤에. 심지어 짐승들 중에서도 초태생은 처음 난 것은 다 죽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하나님이 안 죽여도 장자가 사고 나서 죽을 수도 있겠지만은, 애굽 나라의 장자 문화는 우리나라도 그랬습니다만 가히 신입니다. 신. 장자가 죽는 것은 다 죽는 거예요. 장자가 죽는 것은 그 집안이 완전 다 죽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께서 그 상징적인 의미를 가지고 각 집집마다 장자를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초상나지 않은 집이 없어. 호곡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집집마다 다니면서 다 죽였는데 양의 피가 묻어있는 인방과 설주에 묻어있는 집은 그냥 넘어갔다. 그냥 지나쳐 넘어갔다. 유월했다. 유월이라는 유월절 그 한문이 뜻이 넘어갈 유자, 넘어갈 월자. 유월했다. 그래서 재앙의 사자가 유월했다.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이렇게 오늘 본문에 명시를 하고 이것을 이제 대대의 기념을 삼아 지켜라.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것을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지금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의 명절을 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또 보느냐? 차라리 8.15 광복절 이야기나 좀 하면 더 좋지 않냐? 아닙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늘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말씀인데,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이 성경이 누구에 대하여 증거한다? 내가 누구예요? 예수님에 관하여 증거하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은 예수를 증거한 책이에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 예자도 증거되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오늘 본문도 예수를 지금 증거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예수 오시기 2000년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1500년 전에 있었던 사건. 그런데 그것이 예수를 증거한 책이다. 오늘 그것을 우리가 같이 확인을 하고 그 속에서 우리의 구원의 길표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이런 유월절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430년 만에 종에서 해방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들만 저렇게 해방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들도 온 인류가 죄의 종이 되어 있어요. 죄악된 세상 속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살 재간이 없는, 먼지 속에 살면서 먼지 묻지 않고 살 수가 없는 그런 것처럼 죄의 종이 되어 있는 인생들의 삶이야. 죄의 삯은 뭔데? 사망입니다. 죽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이 해방의 과제가 있다는 거예요. 해방의 과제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깨닫고 또 해방으로 실제 이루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우리에게도 해방의 과제가 있습니다. 죄가 들어온 바람에 에덴 동산의 아담 한 사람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죄가 들어온 거예요. 한 사람 때문에. 로마서 5장 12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그래, 죄가 없으면 사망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냥 안 죽으려고 하지 말고 사망에서 해방받으려 하지 말고 죄 문제를 해결하자 이 말이에요. 그러면 사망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자동으로 해결되는 거예요. 이 죄가 들어와 죄인 되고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우리에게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킨 사건이 뭐냐 하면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계시록 1장 5절에서 증거된 말씀을 잠깐 참고를 해봅니다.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예수님 피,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인류 모든 인류가 다 얻어야 할 해방인 줄로 믿습니다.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다. 이것이 우리가 얻게 되는 은혜와 평강이고 구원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유월절 양, 그 양 한 마리가 이 민족을, 자기 가족을 다 구원을 시켰어. 양 피가, 그리고 양 고기를 먹었어. 그런데 그 유월절 양이 누구냐? 누구를 상징한 것이냐? 예수를 상징한 것이다. 예수님을 상징한 것이다. 고린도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게 하여, 새 덩어리가 되게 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다시 우리의 유월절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예수님이 무슨 양이라고 그래요? 유월절 양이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유월절양 예수께서 희생이 되셨다. 이 말은, 그 희생이라는 말은 십자가를 지셨다 그 말이에요. 보혈의 피를 흘리셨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마태복음 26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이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우리라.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인데 그때 유월절 양으로 예수님이 팔린다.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잡혀간다. 이해가 되십니까? 예수님은 유월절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를 증거하러 왔던 세례 요한이죠. 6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예수를 증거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했던 말씀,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이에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라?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뭐야? 어린 양이다. 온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래. 유월절 양으로 희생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대신 짊어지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죄 문제를 다 깔끔하게 해결해 주시고 이제 그 죄 문제가 해결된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난다. 이말 재림하신다. 그러니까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은 두 번째 나타나봐야 소용없어요. 예수님이 대신 담당해 주셨으니까 우리는 그 담당해 주신 은혜를 입으면 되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닫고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분 예수, 우리 죄를 담당하신 어린 양 예수, 유월절 양 예수, 그분을 알고 그분을 깨닫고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면 그것이 예수 양고기를 먹는 거예요. 예수, 육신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육신의 양을 먹었지만, 양고기를 먹었지만, 우리는 예수 양고기를 어떻게 먹습니까? 있지도 않지만, 그분이 여기 계시지도 않지만, 설령 우리 육안에 지금 실제로 나타나 계신다 한들 그분을 어떻게, 그분을 뭐 살을 먹고 피를 먹겠습니까? 먹는다 한들 그게 몇 인분이나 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 유월절 해방의 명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해방의 명절이지만은 우리 예수 믿는 자들에게도 죄에서 해방받고 사망에서 해방받는 해방의 명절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해방의 명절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해야 되냐? 어린 양을 먹어야 된다. 예수 어린 양을 먹어야 된다. 무엇가 먹는 거라 그래요? 알고 깨달아 믿는 것이 먹는 거라 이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이 지금 예수 어린 양을 먹고 있는 거예요. 제가 누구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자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했습니다. 어린 양 예수를 먹는 명절입니다. 육신의 양고기를 먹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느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증거되어 있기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신 그분께서 전하신 예수 말씀, 천국 복음을 우리가 먹는 것이 바로 유월절 양고기를 먹는 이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그것이 바로 예수 양고기라 이 말이에요. 예수께서 전하신 천국 복음을 우리가 먹는 것이 예수 양고기를 먹는 것이다. 요한복음 6장 54절 말씀에 내 살을, 예수께서 하신 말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에 자신의 살을 먹고 자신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예수 살과 피를 먹으면은 영생을 가졌다. 영원한 생명을 가졌다. 생명이 보장된다. 할렐루야. 그러니 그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추구해야 할 양고기는 바로 이게 진짜 참된 양식이고 참된 음료가 아니겠습니까? 세상적인 교훈이 아니야. 예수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 정치 이야기하고 청문회 이야기하고 대통령 물러가라 소리나 듣고, 예? 이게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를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 예수 양고기를 먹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께서 전하신 그 말씀을 우리가 먹는 게 예수 양고기를 먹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54절 뒤에 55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래요.
진짜 양식이고 진짜 음료다. 그런 말씀. 그리고 그 57절 말씀을 보시면 나를 먹는 자는, 나를 먹는 그 사람, 아니 나를 먹는다는 거예요. 예수를 먹는 거예요. 예수. 우리가 지금 예수를 먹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자 나로 인하여 살리라. 57절 말씀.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구체적으로 나를 먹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네, 먹는다. 예수 육신의 살과 피를 먹는 게 아니라 그분께서 주신 천국 복음을 우리가 먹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양고기를 먹을 때 또 곁들여 먹는 게 있어요. 곁들여 먹는 게. 매한 그게 그것이고 이게 그것이고 그게 이것인데 설명을 들어보면 그런 건데 그렇지 않으면 어려운 말씀이죠. 출애굽 12장 오늘 본문 말씀 중에 8절 말씀이 있는데 양고기를 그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먹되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서 먹어라. 무교병도 그렇고 쓴나물도 그래요. 먹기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 무교병, 이게 우리 한글로 이 낱말을 보니까 예수를 안 믿던 사람들은 무교병 하면은 잘 많이 안 들어본 사람들은 모릅니다. 이거 콜라병도 아니고 맥주병도 아니고 무교병이라는 것도 있구나. 그래요. 이 병자가 떡병자입니다. 떡을 이야기하는 떡, 떡병자. 그런데 떡은 떡이로되 어떤 떡이냐? 무, 없을 무자, 교, 발효 효자를 교자로도 읽습니다. 발효됐다. 유교병 하면은 발효된 떡. 쉬운 말로 표현하면 카스테라 같이 이렇게 부드럽게 부풀려서 부드럽게 만들어 놓은 떡, 유교병. 무교병은 뭐예요? 발효가 되지 않은 떡. 두 자로 말하면 그냥 개떡. 예? 딱딱한 거, 쉽지 않는 거, 먹기가 편하지 않는 거. 예? 그래. 그게 무교병이에요. 쓴나물도 그러지 않습니까? 쓴나물도 쓰잖아요. 어렸을 때는 쓴나물을 아예 못 먹어요. 나이가 들면서 쓴박이도 먹고 뭐 그래 고돌배기도 먹고 그러는데 나이 든 사람들이 어린아이들은 잘 못 먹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떡을 먹으라 그러는 거예요. 양고기가 양이 당연히 짐승양을 가리킨 게 아닌 것처럼 무교병 떡도 입으로 들어가는 떡을 말하는 게 아니야. 육신의 떡을 가리킨 것이 아니다. 말씀을 떡으로 표현했습니다. 세상 우리가 말을 할 때도 개떡 같은 소리 하고 있다 그런 말합니다. 쑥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라 그런 말도. 내가 언변이 표현력이 부족해서 그러니까 내가 쑥떡같이 말하더라도 혹시 여러분들 제 설교가 쑥떡 같더라도 쑥떡쑥떡 하지 말고 찰떡같이 찰싹 달라붙어 마음에 그렇게 드시기 바랍니다.
예, 듣기 좋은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교병은. 쉽게 말하면 이제 세상적인 사람들은 어떤 게 듣기 좋은 소리냐? 예수 믿으면 복받고 잘 산다, 부자가 되고 건강하고 오래 살고 뭐 이런 게 다 듣기 좋은 소리입니다. 그런데 책망적인 말합니다. 그따위로 신앙생활 하려면은 그렇게 지각하고 그렇게 늦게 오고 그렇게 하려면은 맨날 드리는 예배인데 매주마다 드리는 약속된 시간인데 갑자기 정한 시간도 아닌데 뭐 그렇게 한 5분 더 먼저 서둘러서 나오면 될 거 꼭 5분씩 지각을 하느냐. 오늘 지각하신 분들 정신 차리시라고. 혹시 지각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유의해서 보지를 못했으니까 누구를 두고 하는 말은 아니. <clears throat> 그런 기복신앙을 북돋워주는 그런 세상적인 교훈이 아니라 잡것이 섞이지 아니한 순수한 원래 본연의 하나님이 뜻하시는 그 말씀 그대로. 할렐루야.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 진리가 그게 무교병이에요. 무교병. 왜? 누룩이라는 그 자체도 육신적인 누룩은 육신적인 떡에게 필요하겠지만은 영적인 누룩은 영적인 떡에 필요하단 말이에요. 왜? 부드럽게 잘 넘어가게 해주려면 성도들이 그냥 술술술술 그냥 기분 좋게 잘 먹을 수 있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에 사는 사람이 하늘의 소리를 들을 때 그렇게 쉽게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야. 그렇게 쉽게 술술술술 넘어가는 게 아니야. 밥은 바빠서 못 먹고 술은 술술 넘어간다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경상도에서는 떡은 뜨거워서 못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제가 거기 살면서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어쨌든 무교병의 말씀을 먹는 명절이다. 해방의 명절은 무교병의 말씀을 먹어야 된다. 우리 한번 따라했습니다. 무교병의 말씀을 먹는 명절입니다. 그럼 무슨 말입니까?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말씀을 드려야 된다 말이야. 그 누룩이 뭐냐? 누룩이 뭐냐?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께서 경계시켰던 누룩이 있습니다. 그 성경에 있어요. 누룩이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이제 5절부터 증거된 말씀인데 <clears throat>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 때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어디를 갈 때면 이제 떡을 준비해 가지고 항상 요기를 해야 되고 점심 때가 되면 먹어야 되고 하니까 제자들은 그런 것들을 이제 준비를 하고 그랬네요. 그런데 깜빡하고 떡을 가지고 가지를 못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네. 그러면 누룩을 주의하라 하는 말은 뭘 연상을 하냐? 떡을 연상을 하게 되는 거죠. 주의하라 하신데 제자들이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떡도 안 가져왔는데 왜 누룩을 주의하라 하느냐 그 말이에요. 예수께서 아시고 가라사대 믿음이 적은 자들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의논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던 것을 기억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하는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 하신 말씀인 줄을 깨달으니라. 떡의 누룩이 아니라 쉬운 말로 표현하면 거짓 목자들의 교리를 삼가라 그 말이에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 떡의 누룩이 아니라 말씀 교훈을 누룩으로 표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세상적인 교훈이 들어가 버리면 안 돼요. 거짓 목자의 교훈이 비빔밥이 되어버리면 안 돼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우리가 먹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항시 그래야 된다. 그런 믿음 생활, 예배 생활을 해야 된다. 또 예수님께서 누룩을 다른 말로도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 1절에 있는 말씀이죠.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무엇을 주의하라? 외식을 주의하라. 외식, 짜장면 사 먹고 어디 가서 해물탕 사 먹는 게 외식이 아니고 겉 외자 꾸밀 식자, 거칠애를 가리켜서 외식이라는 거예요. 진리가 없이 겉으로만 꾸미면 뭐예요? 여성분들이 머리 드라이로 자존심 올리고 귀걸이 목걸이 이것저것 다 찾는데 속은 지저분해. 속이 문제야. 속사람이 깨끗해야 되고 속사람이 정숙해야 되는데, 예? 거칠애 외식이 아니라 속을 깨끗하게 해야 된다. 그래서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에 관해서 계속 예수님이 7번씩이나 정죄를 했지 않습니까? 대접의 겉은 깨끗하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 차 있다. 회칠한 무덤과 같으니, 겉에는 회칠해서 페인트 칠해가지고 무덤같이 안 보이는 속에는 죽은 뼈들로 가득하도다. 그렇게 바리새인 율법사들을 정죄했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외식. 그래 이 사람들은 밖에 나갔다 와서 손을 꼭 씻어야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으니까 바리새인들이 막 정죄하고 난리가 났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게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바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냐. 입으로 들어가는 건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가버리지만 입에서 나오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을 다 더럽히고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이제 고린도전서 5장 말씀에 아까 보았는데 한번 다시 가보면은요, 5장 6절부터 증거된 말씀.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그동안에 들었던 헛된 교훈들이 있다면 이걸 다 내어버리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지 새 덩어리가 될 수 있다. 새 사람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유월절 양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신, 그래서 예수가 희생되는 목적은 바로 너희들 새 사람 만들려고 희생이 되셨느니라. 그 뒤에 말씀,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명절을 지킨대 묵은 누룩도 말고 괴악하고 악독한 누룩도 말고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에 누룩 없는 떡으로 하자. 진리의 말씀으로 하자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은 날마다 명절입니다. 명절 같은 삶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